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 소류지는 지 초등학교 때부터 낚시를 좀 댕겼던 데거든요. 그 당시에는 사이즈 솔찬한 것들이 좀 잡혔는데 요즘에는 사이즈 좋은 것보다는 좀 짜잘짜잘한 거 그런 것들이 마리수로 좀 나오거든요. 그리고 여기를 온 이유는 간단합니다. 찬밥 더운밥 갈 것이 아니에요. 대물 노리다가 지금 몇 번 눈탱이를 맞고 폐기한 영상도 솔찬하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오늘은 뭐 대물 그런 거 노리는 것보다 한 끼 먹을 만큼의 그 물고기를 잡는 것이 목표입니다. 여기가 은근히 경쟁률이 좀 있거든요. 낚시할 만한 자리가 몇 군데 없기 때문에 조금 해찰했다가는 손가락 빨고 집에 가야 해요. 일단은 이 정도쯤에서 세팅을 하고, 저 뚝방 있죠? 저쪽에 좀 수초가 있습니다. 저기서 수초치기를 좀 헐나게 했는데 지금 본 게 좀 얼었어요. 아무튼 상황 보고 뭐 지지던가 복든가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이제 슬슬 준비 한번 해봅시다. 되었어, 되었어. 한 이 정도?
됐어요?
어, 오케이 말이 딱 좋다. 그리고 여기다 이제 텐트 치고 이짝에서 낚시하는 거지. 좀 따숩게. 전기차는 본네트부터가 예사롭지가 않구만. 이거 손잡인가?
안녕하십니까.
아이고, 어서와. 먼 길 오느라 고생 많이 했구만.
아니, 군산에 형님 바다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좋은 소류지가 있는 걸.
음. 겁나. 지도 보면은 널린 게 소리지, 소리지.
지느러미가 요동치는 게 느껴지네요.
눈탱이가 요동치는 거 아니고? <laughs> 야, 큰일났다. 아이. 땅이 다 얼어갖고 받침대 안 베키겠어. 몇 대? 세 대?
아니요?
그러면
한 대만 하면 되잖아.
아, 이거 다 얼어갖고 큰일 났는데? 우와, 이거 됐어.
뭔가 이렇게 부실한 것 같지?
이게 왜 그래요? 원래 텐트가 이렇게 좀 짱짱한 맛이 있어야 하는데,
맞나? 그쵸?
아니 여기 메가리가 없냐 이거.
아, 텐트 갖고 왔는데도 욕, 욕을 먹네 형님.
<laughs> 아니 비실비실이요.
서운해요?
어. <laughs> 넘어가. 이 뒤다 하나씩 언제 하요? 얘가 날 좀 따서지면은 또 빠가 그런 것도 솔차에 나와.
아, 진짜요?
어, 다음에 그럼 메기, 빠가, 붕어 없는 거 빼고 다 있은 게, 어, 나중에 이제 날 좀 풀리고 하면은 밤낚시 한번 오게.
빠가가 있어요 형님 여기? 아, 진짜요? 저 잘 모른다고 속이는 거 아니죠?
아유, 안 그래요.
욕심 부리지 말고 딱 탕거리 다섯 마리만 잡자. 어찌냐?
네?
다섯 마리만 잡으면 괜찮지 않냐, 탕거리.
저는 솔직히 그냥 꽝 칠 생각하고 왔어요.
<laughs> 서운하네.
형님이 그렇게 미덥진 않아요. <laughs>
<laughs> 어허, 오늘 실력 발휘 한번 해야겠네. 어? 그래, 다음부터 그냥 민물낚시 가자고 하면, 아, 형님은 그냥 붕어 하나는 또 잘 잡죠. 또 그런 얘기 나온 게. 그렇지. 인장 때는 또 이런 맛이지. 오뎅 그런 것 좀 사올 거겠다. 오뎅탕이라도 하나 끓여서. 이.
저도 안 그래도 그 생각 했었는데.
그래요?
네.
아, 같이 갔다 오게.
같죠? 이대로 놔두고?
아, 여기 시골에서 누가 이거 훔쳐가도 아니요. 뭐 바로 앞인데 가차. 오뎅 한 사발 딱 때리고 있으면 그게 몇 마리 잡은 게. 네, 안녕하세요.
이거 두 개 하면 되겠네요.
아, 그래요?
네.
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. 자, 이거 진짜로?
제가 비박할 때 이거 가져갔는데 짠을 했어요.
오,
만 이천 삼백오십 원 선물 주세요.
아니, 없습니다.
그래서 음.
아니, 사람도 이렇게 춘디 괴기는 오직 하겠어? 잘 안 나갔다. 어, 그죠?
아, 먼저 드세요, 형님.
아니, 아니요.
아, 형님 먼저죠.
안 그래, 안 그래. 아우, 먼저지 뭐. 자.
아, 감사합니다. 야, 아, 괜찮네.
음, 오, 야. 낚시 멀쩡하지? 환장하네, 바람. 음.
음.
근데 전빵 갖고 이거 사오길 잘했다, 그지?
아우, 그러니까요. 오늘 고기 안 나왔고, 형님. 전방 다시 가야 될 수도 있어요. 먹을 거 모자라갖고.
아, 형, 기다려봐. 아, 이거 아까 뜨뜻한 게 들어간 게.
잠오죠.
아.
<laughs> 아, 형님만 믿고 왔는데.
진짜 환장했다. 응? 어디 미동도 없냐.
저희 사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, 형님. <laughs>
아, 그게, 아, 멀리서 왔는데. 무조건 잡아갖고, 한 끼 딱 먹어줘야. 거지 열판인데. 받침대가 뽑혀버렸다. 아, 이제 좀 녹았네. 아침 박을 때는 그냥, 들어가도 않더만.
오케이. 알았어. 미끼 확인 한번 해보자. 어쩌? 잘 달려있을 것 같아요?
아주 싱싱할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
자, 한번 보자. 음, 야, 그대로다, 그대로요. 어? <laughs> 아니, 기스 하나 안 났어, 이거.
아니, 뭐 저수기 때 뭐 특효약 같은 거 없나요? 붕어 낚시는?
어, 그런 거 있었으면 다 잡지. 내가 봤을 때 없어. 일단 수온이 좀 올라와요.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이 제방 쪽에 저 수초 있잖여.
네.
저런 디 트매기를 공략을 해야 하거든. 아, 차에 통발이라도 있었으면 하나 던져놓는데.
힘만 들어요, 형님.
아, 그런가? <laughs>
<laughs>
아, 뭔가 막 눈물 나네.
최대한 드리는 해야죠. 어, 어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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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어.
야, 이 썩을 놈 바람. 아, 진짜 받침대가 비실비실해가지고. 아,
이 사람이 형님 참 감사한 게, 형님은 낚싯대를 쳐다봤는데 전 텐트를 먼저 봤어요.
응.
<laughs> 텐트는 제 거니까. 이 붕어 낚시 지금 하고 있잖아요.
응.
지금 저희가 열심히 하고 있는 게 맞는 거예요.
<laughs> 아니, 당연하지요. 던져놓고 미끼 확인하고. 원래 붕어 낚시가 그런 것이요.
그래요?
그럼.
아, 원래 미끼는 확인만 하고 갈진 않는 거예요?
아니, 살아있단 게.
아, 그래요?
주정이가.
<laughs>
<laughs> 아, 살아있는 거 못 온다고 가로. 일단 저 수초 있는 데를 한번 보자. 그래서 이렇게 눈탱이 맞고 있을 수만은 없어. 작년 이맘때는 이렇게 안 춥거든. 그래갖고 여기가 이렇게 다 하나씩 꽂을 만한 데가 자리 나왔었는데, 작대기 조금 기른 거 하나 있으면은 여기 있네 하나. 아, 이걸로 누가 이게 때렸는갑다. 딱 자리가 그거네. 낚시했던 데, 그지?
그러네.
어휴. 이걸로 니는 이제 군형 하나씩 내주는 거지.
어, 얼음이 너무 좋다.
어. 음에. 아. 어후. 이, 야, 물찬 거 봐. 어, 내가 붕어여도 입 안 벌리겠다.
이게 잡았으면은 그래도 어깨가 일 센티미터 정도 위로 올라갔을 거예요.
<laughs> 어깨 뻥 들어가서, <laughs> 이렇게.
네.
<laughs>
맞지 베르야, 맞지 베르야. 어? 이런 거야 붕어 낚시는. <laughs> 막 이런 식으로. 아, 오늘따라 왜 이렇게 엄마 말이 떠오르지 계속?
왜?
사서 고생이란 말이 떠오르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옛 어른들 말씀 틀린 거 하나도 없어요, 형님. <laughs>
미치겠다. 아, 지금 여기서 한 마리 딱 나와줘야, 어? 내 어깨도 힘들어하고 골판인데. 어, 야, 야, 낚싯대 다 놀러갔어.
어, 낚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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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낚시,
야, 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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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낚싯대, 저 낚싯대인데. 텐트, 텐트, 텐트.
빨리 빨리 가요. 낚시 됐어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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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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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여기 있어?
텐트 제가 네.
나오지 마라. 큰일 난다. 야, 미치겠네. 아니, 괴기가 끌고 가면서 이러면 이해라도 하겠다, 그거요. 이런 날 낚시하는 거 아닙니다. 음, 저 텐트 놀러, 놀러, 우와!
아니, 이렇게 막.
우와! 어. 네, 얼른 철수야. 이거 아니요. 이건 아니요. 아무리 낚시도 좋지만은 이건 아니요.
아주 멀미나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야, 여기 바짝 붙으면 춥진 않겠구만.
아, 형님 진짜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시는 모습은 진짜 제가 보고 배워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기세가 형님 요 근처에 있는 저수지 다 돌아볼 것 같은데.
어. <laughs> 아니, 일단 딴 데로 가보자. 여기서 시간 거치기 할 때가 아니야. 사장님 안녕하세요. 좀 잡으셨어요?
아니, 지금 유튜브에 나오신 분 맞아.
<laughs> 아이, 감사합니다.
아, 예, 초짜낚시라고.
<laughs>
내가 유튜브를 많이 보거든.
아, 아유, 감사합니다.
네. 유행하러 오길 잘했어. 와,
예, 우와, 사이즈 봐.
대물이 월척이네.
좋네. 이거 몇, 몇 시간 오셨어요, 혹시?
아, 진짜 아침에 이런 상황에서는 낚시할 상황이 아니란 말이에요.
아유, 커피 잘 마셨습니다.
장난 아니다.
뭐야, 사이즈가 진짜 끝내주네. 저런 거 한 마리면은 매운탕 끓여갖고 쇠주 안주로 딱인데. 근데 문제는 바람이 이렇게 불어갖고. 커피 잘 먹고 갑니다.
자, 들어가세요.
예.
잘 먹었습니다.
아, 추워. 야, 걸어가기도 힘들어.
야, 진짜.
어, 어, 음, 어, 재수씨 안녕하세요.
야, 낚시
야, 소림사 같아요. 어? 황비용이냐? <laughs> 황비용?
야, 날 추운데 어디 어디 갔다 온 거요?
아, 저기 낚시 한번 갔다 눈티 맞아갖고.
감사합니다.
예? 주십시오.
딱 봐도 맛나게 생겼네. 원래 이게 국물빨이거든, 안 그래요? 그냥 딱 보면 알아. 이 파김치도 주네. 오, 좋아.
감사합니다.
밥 안 먹었으면 앉아 먹지.
나 이거 주말에 같이 먹어야지.
괜찮요? 아, 친구가 엊그제 오픈을 했거든요. 국물이 제일 중요해요.
맛있다. 불맛까지 살았네. 오. <laughs>
맛있다.
손맛이 좀 있는데? 아. 음, 아, 짬뽕 맛있네, 진짜. 음, 고마워, 잘 먹을게. 어.
고맙습니다.
<laughs> 지금 너를 기다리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. 어?
아, 지금 이제 한번 찍어 가긴 가야겠는데.
<laughs> 어.
아니 뭐가?
빙어 낚시했을 때보다는 오늘이 더 추웠던 것 같아요.
응, 근데 아니지, 난 더 줬어 그날. <laughs> 너 가고 나서 나 입 돌아가는 줄 알았다. 놀랬어. 있나더니 없더라. 아, 어, 좋아. 어, 진짜 맛있네, 짬뽕.
고마워.
어, 아유, 잘 먹었습니다. 예, 안녕히 계세요. 예, 안녕히 계세요. 환장하겠어요. 붕어 한 마리 어떻게 살았는지도 잡아보려고 이게 밤낚시 왔습니다. 친구 데리고. <laughs> 가라, 가라, 가, 가, 가. 어우, 추워.
춥지?
이제 쌀쌀해진다.
뭐 그게 내가 말했잖아.
어?
밤낚시 하는 거 아니라고 하지.
진짜 밤낚시 하는 거 아니네.
어.
입질, 입질 해봐요. 오, 찢은 거 봐, 찢은 거 봐. 저, 저, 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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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왔어, 이거. 물었다. 왔다. 그렇지. 또 왔구나. 그렇지. 우와. 우와, 사이즈 좋다. <laughs> 와우. 그렇지. 이런 게 좀 나와줘야 낚시 얼마나 좋아. 왔다. 좋다, 좋아. 우에. <laughs> 잊을만 하면 한 마리씩 이런 게 나와주니 철수를 못하고 있습니다.